다이어트 할 땐 빠지는데 끝나면 바로 찐다. 이게 바로 요요 현상입니다. 근데 이거 의지 부족 때문이 아니에요. 진짜 이유 알려드릴게요. 첫째, 극단적인 다이어트가 문제예요. 갑자기 굶거나 탄수화물을 완전히 끊으면 우리 몸은 기근 상태라고 착각해요. 그래서 에너지를 아끼고 지방을 더 저장하려고 하죠. 둘째, 근육량 감소 때문입니다. 다이어트 하면서 근육까지 줄면 기초대사량이 낮아져요. 같은 양을 먹어도 더 쉽게 찌는 체질이 되는 거죠. 셋째, 억눌렀던 식욕의 반동입니다. 참고 참고 참다가 한번 터지면 폭식, 그 다음엔 죄책감, 다시 다이어트. 이 악순환이 계속됩니다. 요요 현상을 막으려면 무리한 식단보단 꾸준한 식습관, 유산소뿐만 아니라 근육 지키는 운동, 일시적인 감량보다 장기적인 유지가 더 중요합니다. 살을 빼는 것보다 유지하는 게 더 어렵다는 거 잊지 마세요. 이런 건강 정보 자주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